어제 몰랭에서 두 판 이겼음. 어제 너무 미련이 남아서 어제 3층에 이 벽을 뚫지 못하면 오늘 내가 봤을 때 힘들 것 같다 해서 top 한 번 원딜 한 번 했습니다. 경이롭다. 새삼 대저방부를 뚫고 마스터 316점을 찍은 괴물쥐가 대단해지네. 어?
두려움 속에 사느니 맞서 싸우는 걸 택하리라.
야, 선픽할게. 든든하죠? 픽창에서 크샨테 있자마자. 야, 이거 가슴골 뭐예요? 아, 이거 레전드네 이거? <laughs> 아이 씨발. 아니, 뭐야 이거? 아, 그엔이다. 아, 그엔 힘든데. 좆됐다. 할만해. 잭스 내네. 밴 잘했다. 뭔 도란이야 이 장난하나. 전적바 딱 봐도 아닌데. 아씨, 이거 그거 장전 안 된 건데 존나 아프네. 아! 아! 야, 좆됐다. 아니 왜 이렇게 세 씨발.
그건 다시 깨매도 소용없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밑에 이기고 있어요.
미쳐 날뛰고
아다! 아! 아, 아깝다.
모든 발걸음에 고요한
노공. 아다! 씨발년 죽텔죽이죠? 아니, 죽텔은 아니고 텔죽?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밑에가, 아, 미안하다.
항복이 아니라
아, 나한테 오면 안 되는데 이게. 아, 씨발년.
이제 끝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어! 오, 씨발. 그래도 보여줬어. 단무기 저력 보여줬어. 족밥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얘들아, 갑자기 왜? 아, 나 기분이 이상해져. 좆됐다. 이거 타면 안 됐다.
아군이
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이거 타면 안 됐다. 아, 타지 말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더 나은 미래 모두를 위한 건가?
일로 와, 이 개새끼야! 단단 묵직이잖아. 간다, 간다, 간다. 어디가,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 바로 가락새끼, 어? 엔터볼을 찍어버리기. 어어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어어어어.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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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 야, 이 개새끼 때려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더블 킬.
응? 따! 따!
마무리.
후! 해주잖아. 단단묵직 절대 헛되지 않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애쉬 이 새끼 나 무시하네. 정신 나갔나? 무시하면 씨발 끌고 와서 죽여버려야지 그냥.
야야 이구나 울지 말고 너네 빈 데려와야 좀 기대감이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그 애는 진짜 그거예요? LPL이에요? LPL 프로게이머예요? 진짜예요? LPL 다운!
적을 처치했습니다.
씹어주고요 궁. 으아! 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캐리.
소환사 한 명.
봐봐, 내가 샨테 한다 했어. 뭐라, 아, 이걸 나를 왜. 근데 줄만해. 가락이 top 가서 처음에 솔킬 따여서 존나 불안했지만 결국 쇼엠프로브 했잖아. 다들 욕하고 비웃었지만 증명했잖아.
방금 그 웬 무료 괴물쥐 솔킬 땄다고 일군으로 올려준다 엄드드.
<laughs> 야,
퍼스트 블러드.
아니 에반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여길 변화시킬 거야. 그래야
아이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인생 망함. 아니 근데 플래시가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노틸 플래시 왜 지랄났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게임 터졌는데?
적 더블 킬.
정말 그들이 날 부르 가야겠어.
아, 제압골 다 먹으면 되는데. 제압골을 잭스가 한 2개 먹고 내가 2개 먹으면 돼. 말자랑 리신 먹으면 안 돼. 야야야, 잡았다 이거. 아이 씨발 궁이 안 타죠.
적을 도저히
와, 야 이게 안 죽어? 와, 나 미치겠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전방 주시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저 안 죽네. 살아야 돼 얘들아. 큐! 그렇지. 아, 하나 먹었고 3개 남았다.
하지 마.
아, 이거 다시 가는데? 다시 갔어 이거는. 진의 무빙을 보면 압니다. 리신아 제발. 리신아! 해냈구나! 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아, 이거 왜 들어갔어 노틸? 아, 노틸! 아, 쟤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아쉽네 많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근데 이거 우리가 용을 치면 안 되는데. 오케이, 먹었다.
아직 이 모든 걸 괜찮아. 어디냐?
너무 뭉탱인데?
적을
먹었다! 해냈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라! 씨발! 다 왔는데!
있더라고. 다른 사람들은 어떡하냐고? 걱정 마. 걱정할 거니까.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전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끝내진 못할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궁극기가 안 돌아왔는데?
그렇게 만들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들어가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초시계 왜 이렇게 늦게 눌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턴 너무 오래 썼네. 하지 말걸.
약속이
적을
오, 좋은데? 아, 뒤에, 뒤에, 뒤에!
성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내!
더블 킬.
후! 그래, 할만하다 했잖아! 응, 안 돼. 아트록스라 못 밀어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해냈네요, 또 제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캐리.
아, 도배 자제해주세요, 여러분. 아이, 밥 먹듯이 하던 건데 뭘. 아니, 뭐 새삼스럽게 원래 하던 거예요. 예. 원래 하던 거잖아. <laughs> 아, 존나 멋있네, 씨발. 새삼 문득 초반에 그렇게 터지고도 원딜 차이를 낸 괴물쥐가 대단하다 느껴지네. 아, 아까 한타 복귀하고 왔어, 피면서 오줌 싸고. 아까 거기가 좋았어요. 아까 거기 우리 블루 우리 top 2차에서 내가 어그로 다 빼고 위로 그냥 싹 도망가니까 그냥 다들 어쩔 줄 몰라 하는 거 너무 큐리하더라고. 어? 그냥 이거는 아이 뭐 리딸이야. 아이 그냥 밥 먹듯이 하는 건데. 아, 밥 먹는 걸 리딸이에요, 님들은? 아, 진짜 나 이 정도로 평가했나 사람들이. 어? 440점! 씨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100점 남았어. 아, 10년만 젊었으면 진짜 LCK 내가 판 바꾸는데. 지금도 바꾸는데. 아, 지금은 안 되죠. 아, 지금 나이가 이제 데뷔할 나이가 아니고 은퇴할 나이죠 지금.
어제 동숙이 형 자다방 35세 보고 존나 웃었는데 물지방송은 재미가 없네.
그쵸, 제 방송은 아무래도 웃을 게 없긴 하죠. 너무 잘하니까. 제 방은 웃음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오열 이런 거 하지 않을까. 너무 잘해서 감격의 오열 같은 거 막 이런 거 있잖아. 너무 잘해가지고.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아마 방향성이 가지 않을까. 예, 더 이상 저도 이제 광대 그만하겠습니다. 너무 잘해져가지고 30살 되기 전에 마지막 불꽃 한번 찍자. 불태워보자 한번. 회광반조 해보자. 마지막 20대 청춘을 리그오브레전드에. 아니 근데 진짜 Q가 너무 안 잡히네 이게. 자꾸 취소했다 하고 있는데. 아이, 아, 이제 적응 안 되네 이거. 어? 어? 라고 하자마자 이제 아, 좆됐다 씨발. 야, 나 타투 걸렸는데 크리스한테 밴당했어. 어? 클레드? 아, 클레드는 할만한데? 나의 바우로? 짤 다음 다 찍을게 내가.
바위처럼 단단하게.
어? 아, 편식. <laughs> 씨. 아, 그래요? 아, 나 왜 원딜에 안 걸리냐. 나 저런 사람들이랑 라인전 해봐야 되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laughs> 살짝 지금 팀원이 지금 나 또 괴물쥐 top이라 살짝 사기 저하될 수 있으니까 저의 이 자신감으로 사기 진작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너무 갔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정지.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려볼까?
아! 아! 야, 이 미친놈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에게
야, 이게 이렇게 바로 차 게이지가? 아, 이거 내가 이기는 주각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괜찮아. 사실 안 괜찮아. 좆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다! 씨발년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우리 상체 이겼죠?
성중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대로, 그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거거든! 야야야야야.
적이
어? 아, 잡았다. 아, 아니, 그부가 너무 좀 막하는 느낌인데, 살짝.
제압되었습니다.
개새끼야! 괜찮아, 이 정도 손해 나쁘지 않아. 미드가 더 중요해. 어차피 클레드 할 거 없습니다. 쟤도 그 밑에 못 크면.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어?
예우처럼
사소해요. 어?
제압되었습니다.
봐봐! 해주잖아! 빨아들임. 땅! 땅! 그렇지! 개새끼야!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차렷! 어쩌, no, no!
학살 중입니다.
테카이! 아! 아! 아, mana가 없어. 아유, mana가 없어. 이게 또 나 약간 알리랑 저기 리신풀 빼놨거든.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no궁! 새끼들아, 말파 어떻게 잡을 건데, 씨발. 때려봐, 개새끼들아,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저 날뛰고 있습니다.
테카이! 때려봐, 때려봐, 때려, 때려! 더, 더! 어어어? 야, 이 개새끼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쭈, 어쭈, 때려봐! 야, 이 새끼야! 때려봐, 때려봐, 때려!
적을
때려, 더! 안 되죠? 아, no! 아! 아, 이건, 잠깐만, 이건 좀 아닌데? 리신 궁이 아직도 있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리신 궁이 아직도 있는지 몰랐네? 아, 이건 좀. 야, 미드다, mid, mid, mid! 아, 잠깐만, 좋았다. 이거 애니비아 죽는 게 나, 차라리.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켜, 지켜, 버텨야 돼! 아, 아, 쉣! 아, 잠깐만, 좆됐다.
적 킬. 적 quadra kill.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아, 아니, 아, 이거 제리, 아, 왜 이렇게 아쉽냐. 이거 맞나요? 어, 빨리 돌아왔는데? 아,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너무 아파. 카이사 진짜 너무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 근데 던졌다. 이거 던졌다. 땅! 땅!
적 더블 킬.
아! 지켜, 지키면 돼. 지키면 이겨! 따! 아! 아, 너무 아파. 아! 아, 와, 야, 잠깐만. 아, RW 맞았네, 이거?
아니 이거, 아, 이거 제리가 좀, 아, 다행이다. 실수했다 쟤도. 땅! 아, 끝났어 끝났어! 와! 진짜 그부, 진짜 그부스럽게 하네. 캐리.
더블 킬.
안녕하세요. T1 mid laner 페이커입니다. 괴물쥐 금화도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미드가 오리아나를 이겼다. 야, 근데 오늘은 여기 가서 딱 치고 파지자. 내일 마무리 짓죠. 오늘 어차피 못 가거든? 아, 지금 좀 집중 떨어졌어. 그리고 내일 와서 그만 매드 짓죠. 내일 4연승 하면 돼요. 내일 와서 경건한 뭔가 마음으로 4연승 하면 그만해요. 4연승 하고 그마 컷 해놓고 단무하고 12시까지 기다렸다 12시 때 딱 되면 그마 업데이트 되는 거 딱 직관하면 돼. 나의 플랜이야 그게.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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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